안녕하세요. 도원 공선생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들에게 롯데타워라고 얘기하는 이제 실제 명칭이 시그니엘타워, 그 중에서 구십 디 타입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영상을 같이 한번 볼게요. 영상 큐. 음. 자, 입구에서 저렇게 보시면 맨 위에 제가 도면이 있죠? 거기 이제 빨간색 보이십니까? 이거 따라오시면 되세요. 네, 이쪽에 메이드가 들어가는 입구, 그리고 창고 같은 공간들이 있습니다. 그죠? 신발장 쭉 따라서 지나오시면은 오른쪽 왼쪽 각쪽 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왼쪽 어, 저 다리 계단은 그냥 그림입니다.
여기 보이는 입니다.
네, 그리고 그 안에 이제 히노키탕 같은 그런 것과 욕실들이 있고요.
공 작가님 거라고.
아까 보셨던 것처럼 여기는 어, 욕실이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주방에 보시면 저 굉장히 비싼 고가의 수입 식탁이 있고요. 여기 사이즈에 맞춰서 다 만든 거라고 합니다. 어, 냉장고, 김치 냉장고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 여기 위에 천장에 있는 공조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천장마다 보시면 어, 한국 감정, 아니야, 한국 미세먼지 기준 이 점 육 배에 달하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공조 시스템이 있어서 어, 웃긴 말로는 본인 냄새도 맡기 힘들다고들 하죠. 그 정도로 어, 공기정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입구가 두 개 있는데 이 방이 어, 약간 좀 삼각형 방으로 되어 있어서 불편하게 보이시지만 어, 위에는 역시 어, 저렇게 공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.
우선
공기를 정화하는 능력이 아주 굉장히 뛰어납니다. 실제로 가시면 굉장히 쾌적합니다. 미세먼지가 있는 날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반 실내보다 훨씬 더 많이 쾌적한 느낌이 들었었습니다.
지금 실내 새집?
음.
새집 이런 느낌이 전혀 나지 않아요.
자, 빨간색 지금 이제 룸 안에 있고요. 음.
이렇게도 들어오실 수가 있고
어, 좀 특이한 점은 이제 여기가 좀 삼각형이어서 어찌 보면 이제 일반 사각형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싸지 않았나. 앞에 보이는 건 이제 메가컬럼이고요. 답답한 것 때문에 이제 거울을 장식해 놨네요. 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주방에 들어와서는 안에 있는 세탁기 다 밀레로 되어 있습니다.
주방 한번
그리고 냉장고들은 이제 가게나우로 되어 있고요. 어, 저기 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통인데 지금 빨간색이어서 누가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.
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빨간 불
저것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을 때 버리시면 된다고 합니다. 굉장히 쾌적하게 되어 있었습니다. 네.
그죠?
음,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시그니엘 타워는 어, 단순히 내부 안에 있는 마감재나 평형 디자인만으로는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부자분들이거나 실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이제 뭐 숙박을 생각하시거나 혹은 이거를 매매를 구입하시는 생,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단순히 그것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이제 안에 있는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한 롯데 시그니엘타워 기본 상식들을 한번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신청해 주신 슈프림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벽 세 시까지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을 아주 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눈이 안 떠져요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좋아요랑 구독 도움이 되셨다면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